무슨 일이 있어서 서울에 이렇게 왔더니 그때 그 전국 비구니회 회장을 지내는 해춘 스님이라고 이번에 이제 입적하셨습니다. 얼마 전에. 이 스님이 저를 딱 보더니, 아이고 스님 잘 만났다요. 나는 지금 여기에 일이 있어서 왔으니까 이 스님하고는 별 볼 일이 없는데, 스님이 연세가 많으신 스님이 반갑게 하면서 스님 잠시 시간을 좀 내달라. 그 스님 내가 지금 바쁜데 그 말을 차마 못하겠어요. 바쁘다는 말을. 그럼 무슨 일인지 한번 가봅시다 했더니 목동 청소년 회관을 우리나라에서 국가에서 어떤 공공시설을 지어가지고 처음으로 대한불교 조계종에 주었답니다. 예? 그러니 거기에 그림을 하나 그려달라는 거라. 그러니 어릴 때부터 절에 와가지고 그냥 장난삼아 종이에다 그려가지고 친구들한테 편지 보낼 때 하나 이어서 보내면, 와, 그림 재밌다 샀는 이 소리나 듣고 살았지. 별로 모르는 걸, 아, 그렇게 큰 장소에다가 엄청나게 커요, 또. 그 장소가. 그런데 그의 부칙으로 그림 하나 해달라는 거라. 그래서 제가 웃으면서, 스님요, 이거는 전문가한테 시켜야지. 우리는 못합니다. 예? 화선지 온장 한 장만 내놔도 그게 어떻게, 무엇을 어떻게 메카에 갈란지 눈이 캄캄한데 이렇게 큰 걸 갖다 어떻게 하냐고. 그러면 스님 딴 분들한테 하이소 이렇게 하고 와버렸어요. 저는 그걸 잊어버리고 있는데 7월 복날이에요. 아주 더운 날인데 이 어른이 비구니 스님네들 몇 분하고 이러시더니 자꾸 밖에서 큰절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108배 해보셨죠? 절을 하면 참 대단한 게 있어요. 그 내가 스님한테, 스님 왜 그러십니까? 그만하세요. 그래도 해 그림을 그려 주겠다는 말씀을 할 때까지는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분이 이미 89령이신데다가 해수병이 있어요. 그리고 당뇨도 있고. 절을 해갈수록 젊은 비구니 심나들 뻔히 나만 보고 있네. 저는 할 수가 없어요. 이런 그대로 본 데도 없고 배운 데도 없고 산에만 살았는데 뭘 합니까? 스님 할 만한 걸 해라고 그러십시오. 이건 되지도 않는 걸 내가 스님한테 예 해도 이는 나는 못 해드립니다. 내가 스님한테 거짓말하는 거짓말쟁이로 만들지 말고 수행자 하나 참신하게 그냥 살도록 그냥 두세요. 그래도 이 비구니는 절을 하다가 입적을 해도 행복하겠다는 표정을 짓고는 헤헤거리면서 절을 하니, 나중에 제가 자신이 있어 그런 게 아니고 그 스님 돌아가실까 싶어서 한다 그랬어요. 그런데 그날 저녁부터 일단 잠이 안 와. 못하는 걸 한다고 하시니 거짓말밖에 더 됩니까? 그 시간이 자꾸 하는데 당신이 부산에 일이 있어서 가시는 건지 어쩐지는 몰라도 시골에서는 먹지 못하는 과자, 또 남방에서 올라온 이상한 과일들 몇 개씩 들고 지나가다가 들렸다 이요. 그림 이야기는 꿈에도 안 하고 그때 그 뒤로부터는. 그러고 맛있는 거 사자시라 그러면서 봉투도 하나 주고 가고, 또 당신이 또 뭐 종단에서 그 러시아로 갈 일이 있는데 그 누가 이야기를 했더니 달러를 좀 주더라고. 스님 쓰라고 또 놓고 가네. 그건 두지 말라고. 나는 이제 그게 돈도 아니고 약도 아니고 그 이런 그들 복이라 나로서는 밤에 잠이 안 와요. 능력이 있어요, 어째보지. 그래서 내가 한번 오셨길래 스님요, 그 사람 많은 데서 막 그 사람들한테 내가 거짓말 대고 말고 내가 오늘부터라도 길거리 나서서 탁발을 해서라도 돈을 드릴 테니까 그림 잘하는 분한테, 대학 교수나 이런 분들한테, 전문가한테 시키세요. 그랬더니 스님이 마음 한번 내면 됩니다. 나는 스님이 묵언하고 옛날에 정진하는 걸 봤기 때문에 나는 자신을 가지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내가 잘못 보질 않았습니다 하고 자꾸 그러시네. 나는 이제 그 스님 보면 겁나.
그러니까 부처님 전에 자꾸 자주 다니게 되는 거예요. 왜든 저 비구니가 생각 바꿔가지고 막 스님 니 아니라도 딴 데 할 때가 있다 소리 나오도록 부처님 전에 가서 저 비구니 좀 떨어지게 해달라고. 그런데 날짜는 어느 날 이제 그 개관을 한다고 떡하니 그것까지 갖다 주네요. 이런 것들이 입맛이 딱 없어요. 밥맛은 고사하고 밤에 잠도 안 오고, 응? 그게 그리기 되기까지가 문제가 아니고 그 그리 나으실 때 목동 청소년 회관이라는 거 국가에서 그 큰지 작은지는 몰라도 그 전에 가보니까 크더라고요. 그에 붙여놔 놓으면은 별의별 분들이 와서 좋다 나쁘다 굴낀데 그것을 그냥 저거 수왕에게 형편없다 이리가 아니고 불교 스님이라 그런 게 그림 길이는 꼬라지 봐라 이리 되면 불교 위상이 뭔가 없던 이런 생각까지 나는 다 하면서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래 이제 부처님 전에 가서 정진을 하고, 그러니까 잠이 잘 안 오니까 그걸 하기는 해야겠는데 약속은 다 했고 또 그 사람이 또 말하다 놨지 환희심만 났지 그게 연결이 안 돼요. 그래서 부처님 전에 아이고 1,000원만 놀 게 아니라 이제 아마 돈 이렇게 되니까 또 돈도 좀 있으니까 10,000원을 한번 놔보자. 네? 그래 이제 1,000원짜리 놓다 10,000원짜리 불각지 바꿨어요. 부처님 제발 좀 좋은 그림이 좀 되게 해주십시오. 그런데 그림을 그리려고 하면 스케치를 하든지 어디 가서 뭐 사진을 찍든지 뭘 해야 되는데 그거는 하다 부처님 전에 가서 자꾸 빽이라고 밀고 있으니 딴 사람들이 보면 좀 우습다고 그러든지 말든지 저는 자꾸 부처님 전에 빽만 믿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그 선언에 있을 때 조주 스님이 그 앉아 계시는데 그 밑에 조주 스님 밑에 공부하던 수자가 그 조주 스님한테 와가지고 또 있으면서 개가 한 마리 뚝 지나가니까 이 수자도 그냥 묻는 거예요. 조주 스님, 개에게도 불성이 있습니까? 조주 스님이 무 이러시거든.
그러니까 그 무자 화두를 제가 했는데 무자를 이렇게 써서 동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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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탑이 돼. 예? 그래서 그 종이를 펴놔놓고 내가 해오던 거 무자를 동계동계 폭에서 달을 해를 그리고, 그리고 우리가 법당에 가서 부처님 전에 절하다 보면은 칠성전 가게 가보면은 일광보살 월광보살 있잖아요. 그것을 좀 현대화 있게 그리고 동자들을 그리고 이래가지고 그 그림을 갖다 하룻밤 하루낮을 그렸어요. 문을 닫아놓고. 박수는 좀 이따 쳐야 되는데 진짜 박수 받을 만한 그 인연이 생기자요. 그래 그걸 다 하고 오후 한 2시나 3시 제 생각이 그래요. 그때 시간은 정확하게 보지는 않았는데 떡 됐는데 마지막에 이제 도장도 크게 해가지고 다시 파가지고 찍고 도장 찍고 와 다 됐다 하면서 그러는데 전화가 와요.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가 파리에서 온 전화입니다. 89년도 정도 되니까 그때 외국에서 전화 오면 전화비 많이 나간다. 뭐 절집에서는 그게 굉장히 심하거든요. 선생님 빨리 전화 받아라. 파리에서 전화 왔다고. 그러니까 나는 지금 전화를 갖다가 비구니 스님한테 먼저 해야 되겠는데 파리에서 오는 전화를 받는데 그 전화가 뭐라 그러느냐. 수안스님 축하합니다. 그 프랑스 민주혁명 200주년에 스님의 그림을 이쪽에 사람들이 선정을 해가지고 초대를 합니다. 당신 초대됐다고. 그러니 맞물리 버린 거예요. 저도 몰래 한의심이 나서 부처님 전에 가서 아무리 안 울라고 막 눈물을 닦고 닦고 해도 막 눈물이 막 축축축 흘면서 부처님 고맙습니다. 부처님 고맙습니다. 내가 한국 불교에 부처님의 말씀을 그림으로 그려서 이 그림을 보는 사람들이 아주 한의심이 나그로 그러한 그림이 되게 내가 그리겠습니다. 이번 전시를 하겠습니다. 부처님 전에 향을 올리고 그래가지고 내려와서 비구니 스님한테 전화를 또 하면서 내가 이런 이런 즐거운 일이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아이고 수안씨 감사합니다. 그래 비행기 표는 어떻게 하느냐. 여러는 외국을 자주 들락날락 하시니까 그 교통비에 대해서 걱정을 하시더라고. 그래서 저는 습관이 잘못돼가지고 선방에 있고 이래가지고 그걸 익혀갖고는 걸망을 탕탕 피하고 다녀야지. 걸망 지고 다니면 누비옷 하나, 바로대 하나, 옷 씻고 벗고 이상만 있으면 너무 뚱뚱해서 파이라. 그러니까 뭐든지 주면 탁 없애버려야 돼. 돈도 좀 있으면 선바 딱 들어가면 딴 망상이 생기거든. 저 돈 저거 우찌 시값 해야 되겠는데 싶은데 국수로 사 먹까 어쩌고 이런 생각이 나서 공부가 안 돼 나는. 그러니 돈 안 많았지. 그 당신이 그 이야기를 한대 뭐 나도 몰래 뭐 차비 있냐 없냐 근데 그 이야기만 좋아갖고 눈물이 축 나면서 목이 크 많이 갖고 없다 그랬더니 그 왕복 저희들이 책임지겠습니다. 그래서 프랑스 파리에서 전시하고 파리 근교 20개 도시에 2년 동안 돌아가면서 전시를 하고 독일의 베를린과 켈른에 하고 모로코의 카사블랑카 하고 또 라바, 모로코의 서울이 라바입니다. 거기 하고 모나코 또 하고. 그러니까 제 개인의 능력이 아니고 저는 지금 이 이야기를 자신 있게 하는 이유는 제가 기도를 그렇게 했기 때문에 그 이야기를 결과적으로 하는 겁니다. 이것은 제가 여기 있는 수안이의 이야기라고 막 못 박지 마시고 여러분들 모두가 부처님에게 기도를 하면은 된다는 거예요. 지극한 마음에 있으면 된다는 거예요.